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장경태 의원님과 함께 정치 현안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 나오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경태입니다.
예, 정말 파란 양복을 입고 오셨네요.
네.
<laughs> 민주당 중에서도 찐 민주당이신 것 같아요.
네, 좋아하는 정장입니다.
아, 오늘부터 국회에서 대정부 질문이 열릴 텐데 이제 여당인 민주당에서는 주로 어떤 질문이 많이 나올까요?
네. <laughs> 아마도 이제 빠르게 가장 국민들께서 관심이 있어 하시는 게 빠른 또 내란 종식과 경제 재건, 또 헌정질서 회복, 또 여러 가지 경제 분야 관련된 현안들과 관련된 질문이 집중될 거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마도 이제 이번 대정부 질문이 이 다음 달에 있을 10월에 있을 국정감사의 전초전 아니겠습니까?
아, 예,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자료 수집을 각 의원실에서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지금 가장 국민들이 관심이 많은 게 미국과의 관세 협상과 그 후속 조치일 텐데 사실 참 이 정부 입장에서도 어려울 것 같아요. 미국에서도 여러 가지 얘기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일본의 관세협상 과정, EU의 관세협상 과정 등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예상하기로 이 관세율에 대한 방어전을 잘 치르고 투자 계획을 최대한 장기화시켜서 어찌됐든 미국도 결국 선거를 하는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음. 예. 음.
2년 뒤에 있을 총선에서 온 미국의 여러 가지 선거 과정의 변화를, 정치 지형의 변화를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좀 그 트럼프 정부 때 버티자 이런 <laughs> 이야기인가. 아니 하여튼 어쨌든 이 저 외교 문제, 국제관계 문제에서는 정부가 하는 일에 대해서 국민들이 정말 좀 잘 됐으면 하는 생각이고 특히 지금은 이 관세 협상 너무 우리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여당도 좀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 질문 하나 좀 아침에 뉴스에 나와서 여쭤봐야겠는데 추미애 법사위원장께서 그 대법원장에 대해서 물러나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법 독립을 막고 내란 재판의 신속성과 공정성을 침해했던 장본인이 물러나야 사법 독립이 지켜진다 이렇게 했는데 사실 국회의원이 대법원장한테 물러나라고 하는 경우가 매우 드문 일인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조희대 대법원장은 누가 봐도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임명한 인사이고요.
예, 예,
여러 가지 한덕수 전 총리와 또 최은순, 이 윤석열의 장모인 최은순과의 내연남으로 알려진 혹은 또 그렇게 거론되는 김충식 씨와의 어떤 식사 자리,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은 의혹이 있어졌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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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연 이제 재판부가 혹은 사법부가 제대로 이 정치 권력으로부터 혹은 이 독립되고 또 빠른 내란 종식을 바라는 마음이 있는지에 대한 의구심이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현재 내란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직위원 재판부가 과거의 박근혜 탄핵 관련돼서는 한 달에 한 10번에서 15번 정도의 재판을 했다면 지금은 두세 번 정도 휴가 갔다 오고 다 갔다 오고, 심지어 룸사롱 접대 의혹이 있었지만 거기에 대한 감찰 결과는 지금 법원으로부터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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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음, 음,
갔으면 갔다, 아니면 안 갔으면 안 갔다, 안 갔으면 안 갔다는 얘기라도 해야죠.
예,
해줘야 이 재판의 공정성과 신뢰성이 담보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사법부가 본연의 역할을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 지금 뭐 저희가 갖고 있는 의구심이기 때문에 최소한 그런 의혹들이 있으면 재판부 교체라도 해줘야겠죠.
예. 예. 예.
그런데 그런 노력들을 하지 않고 있는 부분, 뭐 이미 많은 국민들께서 보셨겠지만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이 3심 대법원의 판결이 6일 만에 선고 예고가 되는 등의 정말 아니 대법원 판결도 6일 만에 나오는데 내란 재판이 6일에 한 번씩 또 열리지 않는다는 건 누가 봐도 좀 의구심이 있는 사안이라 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대법원의 좀 이 자성 노력을 저희가 기대하고 있는데 그런 기대에 못 미치는 것 같아서 아마 사법부의 수장인 이 그리고 공정한 재판, 독립적 재판을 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지는 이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어떤 여러 이 결단을 촉구하는 메시지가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런 얘기가 민주당에서 많이 나오나요? 그리고 아까 직위원 재판부 교체 얘기도 하셨는데 민주당에서는 그 내란 재판부를 지금 특별재판부 전담재판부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내란 사건을 지금 재판하는 재판부가 교체돼야 된다고 보십니까?
저는 직위원 재판부는 신속히 교체해야 된다고 봅니다.
신속히 교체해야 된다.
네.
예, 알겠습니다. 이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갈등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데 국민의힘이 연일 장외투쟁을 하거나 뭐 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할 때 국민의힘 송언석 전 대표가 한 발언에 대해서 민주당은 징계안을 제출하고 죽었으면 좋겠다는 발언은 살인 예비 음모라고 했습니다. 강경하게 대응하고 계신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일단 송언석 원내대표의 발언은 당연히 잘못된 발언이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죽을 고비를 넘겼다라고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본회의장에서 연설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본회의장에서 뭐 사석에서 뭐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거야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 본회의장에서 원내대표석에 앉아있는 의원이 국회의원이 이 제발 그리 되었으면 좋았을 걸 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내란을 옹호하고 아직도 살인에 대해서 너무 경시하는 태도였지 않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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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부적절한 당의 발언이었다고 보고요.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국회의원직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최소한 성의 있는 국민께 사과하는 것이 저는 뭐 정청래 대표에게 사과하라거나 민주당에게 사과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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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란으로 인해서 많은 생명의 위협을 느꼈을 뭐 전공의도 처단하라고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포고령에서.
예,
그래서 만약 그리 되었으면 좋겠다는 건 우원식 국회의장과 이재명 대표, 아니 그러니까 대통령, 또 정청래 대표와 한동훈 대표뿐만 아니라 전공의들마저도 죽었으면 좋았을 걸이라고 표현하는 것과 저는 같다는 것과 비슷합니다.
예.
같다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송언석 원내대표가 이에 대해서 뭐 시인하거나 부인하거나 뭐 사과하거나 이런 게 전혀 없죠.
유감 표명조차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여기에 대해서 강력한 어떤 징계 요구를 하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예.
물론 이제 그 징계가 어느 정도까지 실현될지 여부는 좀 봐야겠습니다만 저는 부디 그래야 이제 저희가 협상의 파트너든 대화의 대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저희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과 어떻게 대화하겠습니까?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 특검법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그게 지금 통과가 됐는데 일명 더 센 특검법을 놓고 여야 합의가 발표됐다가 파기되고 그랬었는데 지금 3대 특검법 개정안을 장 의원님께서 발의하셨는데 이 주요 내용이 어떤 거고 왜 발의를 하신 건가요?
크게 5가지 쟁점이 있었는데요. 이 3대 특검의 세부 내용은 조금씩 다릅니다만 첫 번째는 수사 기간의 이 연장이 가능하도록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연장을 확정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두 차례 걸쳐서 연장 요건인데 이 자체 특검이 추가 수사 기간이 필요하다고 보는 것에 대한 이 연장 30일 연장 정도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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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수사 인력이 좀 부족하고 또 많은 필요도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빠르게 수사하고 빠르게 좀 이 정리를 하고 싶다라는 또 수사팀의 의지도 있기 때문에 그 수사 인력에 대한, 그러니까 소위 이 파견 공무원에 대한, 그러니까 기존에 새로운 공무원이 임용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 예.
뭐 예를 들면 특별수사관 같은 파견 공무원에 대한 인원 증가에 대한 부분이 있었고요.
예.
또 한편으로는 이 내란 특검이나 뭐 채해병 특검 같은 경우는 군 검사에 대한 지휘권이 좀 필요하다는 여러 가지 논란, 이 논쟁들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군 검사에 대한 지휘권을 인정한다든지 혹은 이 다음 이제 이 내란 사건이 어느 정도 수사가 이제 이어지지만 내란뿐만 아니라 김건희 이 수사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여죄들과 추가 수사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거기에 대한 수사 관할에 대한 지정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수사 관할을 국수본으로 하는 이 지정 권한이라든지 혹은 그 마지막에 이제 내란 재판에 한해서 1심 중계 권한인데 1심 중계라고 하니까 다들 생중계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아니고요.
예. 예.
1심 녹화 중계입니다. 그 녹화에 따른 편집 권한은 법원에 있고요.
아. 예.
뭐 거기에서 모자이크 처리를 하든지 음성 변조를 하든지 혹은 재판부에 대한 면책도 요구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거기서 삐 소리 음소거 처리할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모든 편집 권한을 법원에 줬는데 그거 자체를 마치 오해하신 분들이 많이, 민주당 의원님들마저도 그러시더라고요. 생중계인 줄 알고. 그러지 않습니다. 녹화 중계였고요. 이미 헌법재판소에 저희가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여러 번 이미 경험한 바 있기 때문에 최소한 법원 행정처에서마저도 내란 재판만큼은 국민의 알 권리가 더더욱 보장돼야 된다라는 답변을 한 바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저는 합의해 주거나 뺄 이유가 없다고 보는데 어찌됐건 뭐 그런 안이 쟁점이 있었습니다.
아니 이제 <clears throat> 아니 재판 중계 얘기를 지금 하셨는데 사실 재판 중계는 지금도 재판부가 중계하겠다고 결정하면 할 수 있는 거고 또 국민들의 관심이 있는 사건은 생중계를 할 수도 있는 문제죠.
그렇습니다.
예전에 노태우 전두환 때도 했던 것 같은데 다만 이제 그 지금 이 원내대표인 김병기 의원이 야당하고 협상하는 과정에서 이 저 정부조직법 부분을 이제 야당에서 협조해주기로 하고 하면서 사실은 이 법안하고 협상안하고 해가지고 수사기간 15일 차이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수사기간이 부족하면 나중에 다시 연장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그거는?
일단 이제 뭐 원내대표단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좀 협상을 위한 지렛대로서 특검법을 활용할 수밖에 없다고 보고요. 그 협상은 결국 이제 이재명 정부의 성공적인 출범을 위한 정부조직법 개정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근데 어찌되었건 이 원내대표단의 어떤 고민 고심도 저는 충분히 이해하지만 다만 이 특검법의 주요 내용을 보면 하나하나가 사실 이 빠르게 이 소위 내란을 종식하는, 그러니까 소위 이 특검법의 본연의 역할, 수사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 어떤 개선안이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개선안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법사위 차원에서 혹은 특검특위 차원에서도 고심 끝에 논의해서 뭐 여러 법률 검토를 통해서 발의했던 것인데 좀 이 목표했던 지점이 좀씩 좀 차이가 있었던 게 아닌가 싶고요.
예. 예. 예.
세부 내용으로 들어가면 사실 15일만 연장하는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거는 좀 다르다. 예.
조금 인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금태섭의 아침저널 일부 지금은 더불어민주당 장경태 의원님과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 법사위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 법사위에서 국민의힘 측에서는 나경원 의원을 간사로 하고 싶어하고 또 이제 이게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나경원 의원이 간사가 될까요? 안 그러면 법사위가 계속 <laughs> 충돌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는 참 나경원 의원님이 안타까운 게요.
예.
그냥 오셔서 점잖게 있으시면서 존재감만 좀 뿜뿜 하시다가 들어가셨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굳이 거기서 초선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앉아있어!
예.
라는 말씀이라고 하긴 좀 어려워서 제가 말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만 두세 차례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보면서 저도 황당해서 좀 이렇게 황당해하는 표정이 많이 나옵니다.
음.
근데 야, 저걸 속마음으로 할 수는 있다고 쳐도 입 밖으로 내다니 <laughs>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내란에 대한 사과라든지 소위 빠루 재판과 관련된 공소취소에 대한 요구 이런 부분에 대한 사과도 저희가 요구합니다만 최소한 기본적으로 자당의 초선 의원들에 대한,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에 대한 사과부터 좀 선행돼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예. 예. 음.
지금 아무런 사과 없이 그럼 통과시켜달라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간사 선임의 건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상임위 나름 의결을 해야 됩니다. 근데 뭐 글쎄 저는 사실 안건 상정 자체를 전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 아무런 사과도 하지 않는데 요구한다고 해서 물론 3분의 1 요구에 의해서 안건 상정 요구가 가능합니다만 뭐 요구한다면 저는 퇴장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아. 예, 예. 그러면 저기 지금 민주당에서는 나경원 의원이 간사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사과가 선행돼야 된다, 그렇게 보시고 있는 건가요?
간사는 이 상임위를 어찌됐건 각 교섭단체를 대표하는 주요 국민의힘을 대표하기도 하지만 상임위의 운영을 논의하고 협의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국민의힘을 대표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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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교섭단체만 선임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국민의힘 측의 간사라고 해서 국민의힘만의 소유물이다라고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민주당 내 의원들 사이에 이견을 보이고 있는 유튜브 권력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곽상언 의원이 친여 성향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김어준 씨에 대해서 유튜브 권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지적을 했는데 최민희 의원이 반발하셨고 또 곽 의원이 최 의원에 대해서 유튜브 비판에 격한 반응을 한 사람이 유튜브 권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장 의원님께서는 곽상언 의원이 이런 발언을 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는 안 갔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말도 시기와 명분이 중요한데요.
예.
지금 예를 들면
예.
지금 중요한 지금 여러 가지 국민적 관심사가 제가 계속 내란 종식과 경제 재건, 뭐 헌정질서 회복 뭐 이런 것들을 들고 있는데, 근데 지금 뭐 예를 들면 김어준 씨가 이재명 정부를 비판했다든지 혹은 민주당을 비판했다든지 혹은 내란 종식을 바라지 않는 듯한 발언을 했다든지 혹은 대한민국 경제 재건과 성장에 저해되는 <laughs> 발언을 했다든지, 그러니까 어떤 이제 계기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약간 뜬금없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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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무슨 국면이, 그러니까 제가 전국 상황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면 뭐 그럴 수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뭔가 뭐 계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갑자기 파장이 일어나서, 예.
뭐 때문인지 잘 이유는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왜냐하면은 파장이 일어난 게 이제 그 유튜브 얘기도 있었지만 그 정청래 대표하고 김병기 원내대표 사이의 갈등도 있으면서 민주당이 강성 지지층이나 유튜버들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냐 그런 비판들이 있어서 그렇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 데 대해서는?
강성 지지층의 눈치를 보기보다는 이번 이제 합의 과정에서의 갈등 등은 뭐 갈등은 뭐 제가 이제 저도 갈등이라고까지 생각은 안 하는데요.
예. 예.
저는 뭐 어쨌든 많은 언론에서 갈등이라고 제기하기 때문에 저도 그걸 충분히 또 양보해서 수용한다면, 아니 사실 조금씩 조금씩 좀 다듬어지지 않은 과정에서 약간 파열음 등이 있었던 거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또 집단지성이 전 발휘되는 과정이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만 해도 그 합의안에 대해서 사실 동의하기는 어렵거든요. 공감하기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원내대표 간의 협상 과정은 최고위에 보고를 하고 추인하고 나서 의총에서의 또 추인 과정이 있습니다.
예.
만약 그 합의안이 지도부에서 어떤 이 재협상에 대한 요구 등이 없는 상태에서 의총을 바로 갔다면 저는 오히려 더 큰 성토와 아마 더 큰 어떤 저항에 파장에 직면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예. 파장이 일어났을까? 예, 예, 예. 예.
그랬으면 제가 보면 더 큰 거취까지도 논의가 있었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 바로 의총에 갔으면은 김병기 원내대표 거취 문제까지 나올 수 있어.
뭐 김병기 원내대표에 대한 거취까지는 아니었겠지만 저는 아마 협상 과정에서의 논의가 과정이 다 수면 위로 드러났을 거라 봅니다.
예.
근데 그렇게까지 갈 필요는 없었던 사안이라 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
왜냐하면 누구누구의 책임 소재를 따지기 시작하면 사실 예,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정청래 대표가 그러니까 김병기 원내대표의 말씀에 따르면은 당 지도부하고도 긴밀히 협의했다 이렇게 올렸는데 혼자만 했겠냐. 근데 이 어떻게 보면은 이게 하루 만에 파기됐으니까 정청래 대표가 이 강성 지지층의 눈치를 봐서 그런 거 아니냐 그런 비판이 있는 거죠. 예, 예.
약간 뭐 미흡한 부분들도 있었는데요. 어찌됐건 또 뭐 어찌됐건 또 노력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뭐 크게 언급하진 않지만 어찌됐건 강성 지지층이 반대하기보다는 사실 많은 의원님들부터 반대가 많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많은 의원님들도 반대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검찰개혁 얘기 좀 짚어보겠습니다. 이제 검찰청은 폐지하고 중수청은 행안부 산하로 가는 정부 조직 개편이 확정이 됐는데 지금 보안 수사권을 유지하느냐 마느냐. 그리고 이제 일각에서는 경찰에서 수사한 사건을 옛날처럼 검찰이 다 받아서 정권 송치를 받아야 된다. 이런 데 대한 얘기가 있는데 대통령실 측에서는 좀 신중하자는 의견이고 또 의원님을 비롯해서 민주당에서는 보안수사권을 폐지하자는 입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안수사권 폐지해야 될까요?
뭐 너무 잘하시겠지만 사실 이제 당연히 메시지는 또 이 당정대가 역할 분담을 하고 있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예. 예, 예.
뭐 예를 들면 대통령실장이나 혹은 국무총리께서 당연히 어떤 개혁안에 대해서 신중하고 아주 안정적으로 검토하자라는 메시지는 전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예. 예.
그게 맞고요. 뭐 설마 정부 측 인사들이 졸속으로 신속하게 개편하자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없겠죠.
예.
졸속으로 불안정하게 개편하자 말은 나올 수 없다고 보고요.
예.
지극히 당연한 얘기를 하신 거다라 보고 저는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보안 수사권은 사실상 직접 수사권을 유지하자는 것과 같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안타깝게도 여러 가지 지금 현재 개혁 과정에서의 논의들은 사실상의 징벌적 개혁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아, 사실상의 징벌적 개혁이다.
지금 잘하는 것을
예.
더 잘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한 것을 개선하라고 시정하라고 요구하는 것이지요.
예. 예, 예.
사실상의 검찰은 국민들로부터 징계를 받고 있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항상 검찰 측이 얘기하는 것이 이 형사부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아니 지금 잘못은 특수부가 해놓고 왜 이 책임은 형사부냐 <laughs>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
고통은 형사부가 받냐? 예.
저도 이 검사 측 뭐 여러 검찰 측의 관계자들 얘기를 많이 듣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아니 뭐 당연히 지극히 또 일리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러 가지 검찰이 가져야 될 권한들이 있다고 봅니다.
예.
예를 들면 수사에 대한 이 관리를 할 수 있는 또 이 여러 좀 이 주목할 수 있는 권한들, 뭐 수사관 교체 요구라든지 감찰 요구, 또 인권 수사에 대한 어떤 감시 요구, 이 감시 권한 이런 것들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권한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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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예를 들어 수사 지연이나 뭐 수사 태만 이런 부분에 대한 당연히 징계 요구까지도 저는 할 수 있는 권한은 검사에게 있을 수 있다, 검토할 수 있다.
아, 검사가 경찰에 대해서 징계 요구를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 부분도 저는 충분히 검토할 수 있다고 봅니다만, 하지만 이 검사와 수사관을 계속 존속하도록 유지하는 소위 보안 수사권을 근거로 빌미로 직접 수사권을 유지하자는 논의에 대해서는 사실 동의하기는 어렵다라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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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거 개인적인 얘기를 잠깐 하자면은 사실은 이제 문재인 정부 초기에 특수부를 없애자. 특수부를 없애고 이 보안 수사는 전 세계에서 하는 거니까 유지해야 된다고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주장을 했는데 그때 이제 그 민정수석을 하던 지금 조국 혁신당의 조국 대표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특수수사는 지금 잘하고 있는 검찰에 맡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반대로 갔는데 그러다가 조국 사태가 오면서 갑자기 형사부를 때려 시작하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지금 민주당도 진심을 가지고 검찰개혁을 하시지만 정말로 정반대로 가는 시행착오가 났거든요. 근데 전 세계에 있는 그 보안 수사권을 없앤다는 것이 너무 좀 급진적인 이 조치가 아닌가. 그러다가 또 시행착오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1차, 소위 제가 1, 2차 검찰개혁이라고 한다면 지금이 이제 2차 검찰개혁을 한다면 1차 검찰개혁 당시에 검찰의 여러 가지 개선 방안 중에 6대 중대범죄를 지정하고 6대 중대범죄에 대한 수사는 검찰이 잘한다라는 것이 1차 검찰개혁의 이 개혁 방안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지금의 모습을 보면 사실 6대 중대범죄, 물론 이제 뭐 저희가 이 검찰청법이나 이런 부분 개선을 하면서 2대 부패와 경제로 한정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행령으로 확대하면서 수사를 해왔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리고 사실상 이 정말 민생과 관련된 수사가 아닌 또 귀찮은 수사가 아닌 정말 이 뭐 정치적인 어떤 중량감, 이목이 집중되는 소위 폼나는 수사만 검찰이 해왔던 것 같다.
예. 험난 수사만 검찰이 해왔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지금 만약 필요한 게 있다면, 그리고 그동안 검찰의 좀 진실된 모습이 있다면 형사부 수사에 대해서 좀 더 진정성을 가지고 수사를 하고, 최소한 저희가 하다못해 검찰 항상 검찰 수사를 비판할 때 제 식구 감싸기 아니냐, 봐주기 수사 아니냐라는 비판을 하는데 가장 그 결정적인 대상이 김건희 씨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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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대한 수사심의위원회 권고, 그거에 대해서는 불기소 처분하고 명품백은 무혐의 처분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과연 형사부 검사들도 할 말 있느냐라는 얘기를 저희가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할 말이 없는 사건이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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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검찰 개혁에 대해서는 정말 좀 여쭤보고 싶은 게 많은데 시간이 다 돼가지고 다음에 다시 한번 모시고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민주당 장경태 의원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